안녕하세요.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 이번 주도 6월 10일 진행된 1071회차 공개방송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상세히 다룬 기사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경에 나온 기사인데요. 6월 10일 로또 조작 논란에 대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하여 기획재정부와 동행복권은 MBC 신사옥에서 평소보다 10배가 넘는 150명을 초대하여 공개방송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홍덕기 동행복권 대표는 특정 회차에 수십 명씩 1등 당첨자가 쏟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초기에 비해 수동 당첨자가 증가했고 선호도가 높은 조합들에 대한 경향성이 생기면서 이런 조합들이 당첨될 때마다 당첨자가 쏟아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특정 지역이나 특정 판매소에서 더 잘 되는 것 아니냐는 의심에 대해서는 판매액에 비례해서 그저 많이 팔리는 곳에서 많이 당첨되는 것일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볼 추첨기에 대한 의심에 대해서도 저희가 늘상 들어오던 대로 비너스 추첨기는 글로벌화에 검증된 것이고 문제가 없다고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당일에는 공학 관련 교수님들도 나오셔서 문제없다는 점을 강조하셨다고 하네요. 네, 제가 현장에 참석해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기사 내용만으로 볼 때는 특별하게 새로운 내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늘 보여주던 설명과 늘 듣던 답변으로 대응하셨던 것 같습니다. 사람 수 많아진 것밖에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방청객들 늘려서 본인들 보여주기식 행사에 들러리만 세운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기사 내용에 대해서는 새로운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공개 추첨 기사를 보면서 느낀 게 좀 있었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동행복권 추첨 현장이라고 합니다. 글쎄요, 여기 추첨기가 사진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다음 사진은 예전 SBS에서 중계한 나눔 로또 영상입니다. 스튜디오도 굉장히 예쁘고 방청객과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동행복권에 비해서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좀 더 느낌이 잘 오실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동행복권과 MBC가 로또 조작 논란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스튜디오 관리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좀 개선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동행복권 방식의 저 거리에서는 실제 추첨이 진행되는 것을 면밀히 감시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1072회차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6월 17일에는 1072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16, 18, 20, 23, 32, 43, 그리고 보너스 번호 27번이 당첨번호로 선정되었습니다.
20번대에서 16, 18, 20 이렇게 연속으로 짝수가 이어지는 형태로 등장하면서 1072회차도 1071회차만큼은 아니지만 수동 당첨자가 다소 적은 3명밖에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자동 9분, 수동 3분, 총 12분이 세후 15억씩 받게 되셨습니다. 네, 로또 1등이래봐야 경기도 신도시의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부럽습니다. 저는 1072회차 1차 필터링 결과로 42개의 선택수를 선정하였습니다. 다행히 1차 필터링 수들은 간만에 당첨번호 제외 없이 6.5개를 포함하는 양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다음 2차 필터링에서는 살짝 아쉽게 당첨번호 43번과 보너스 번호 27번이 제외되었습니다만 5개 적중이라는 나쁘지 않은 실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25개를 선택하는 3차 필터링 결과에서 지난 회차와 달리 11개 추가 제외되는 과정에서 당첨번호 2개가 쓸려 나가는 바람에 최종적으로는 당첨수 3개를 포함하는 다소 아쉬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아유, 내가 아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신경을 안 쓰니까 건성건성 하는구나 이제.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뭐니 이게.
각 예측법별 실적을 따져보겠습니다. 23번 이하인 앞쪽 번호대에서 보면 이번 주는 첫 번째 낙첨 트렌드 제외법에서 제외된 당첨번호는 없고요. 보시면 여섯 번째 이후 숫자 선택법에서 18번이 제외되었고 20번은 특별히 제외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전체 성적이 25위 안에 들지 못하면서 결과적으로 제외된 것 같습니다. 23번 이후 숫자들 중에는 당첨번호 43번이 최근 미출수 제외법으로 제외되면서 최종 25 숫자 중 3개가 적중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럼 1073회차 당첨번호 예측 내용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첨 트렌드 제외법입니다. 이번 주 이 방법으로 선택된 제외수는 3개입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14번, 유사회차는 995회차, 유사회차 일치도는 9.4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낙첨 횟수는 2회, 역대 유사회차 다음 회차에 3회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 5회보다 작아 제외되었습니다. 다음 제외수는 31번입니다. 1018회차와 유사하며 일치도는 8.2로 좀 낮은 편입니다. 표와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낙첨 횟수는 3회, 역대 유사회차 다음 회차에 4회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 5회보다 작아 제외되었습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41번입니다. 983회차와 유사하며 일치도는 8.0입니다. 일치도 커트라인을 겨우 통과했네요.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낙첨 횟수는 2회, 역대 유사회차 다음 회차에 3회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 6회보다 작아 제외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3개의 숫자가 제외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측법은 연속 당첨수 제외법입니다. 이번 회차도 1071회차 당첨번호 중 1072회차에 등장한 번호가 한 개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가 흔치는 않은데요. 결국 이번 주도 이 방법으로 최종 제외된 번호는 한 개도 없습니다. 세 번째는 연속 당첨그룹 제외법입니다. 9그룹 분할 중에 보시면 21번부터 25번까지의 숫자 묶음이 연속 4회 등장하였습니다만 9그룹 분할은 한 그룹에 숫자가 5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5연속 당첨은 되어줘야 감점수 후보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이 방법도 감점수 후보가 한 개도 없겠습니다. 연속 당첨 숫자 제외법과 연속 당첨 그룹 제외법에서 제외된 숫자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1072회차가 1071회차와 연속성 없는 생뚱맞는 숫자들이 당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최근 미출수 제외법입니다. 최근까지 가장 오래 연속 미출된 숫자 4개에서 5개를 냉각기로 판단하여 미출 예상됨으로 감점을 부여합니다. 이번 주는 앞번호대에서 많이 제외되었는데요. 5번, 8번, 13번, 17번, 그리고 뒷번호대에서 29번이 제외수 판정을 받아 총 5개의 숫자가 감점을 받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최장 낙첨수 선택법입니다. 최근 낙첨 횟수가 가장 오래된 순위로 랭킹 3위까지의 숫자들을 선정하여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네 번째 제외법으로 오버킬 되는 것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지난주와 순위가 바뀌지 않았는데요. 15번이 27회 연속 낙첨으로 1위, 그리고 42번, 44번 역시 25회 연속 낙첨으로 공동 2위로 선정되어 가산점을 받았습니다. 여섯 번째 예측법은 이후 숫자 당첨 예측법입니다. 1071회차, 1072회차의 당첨번호와 그 이후 숫자들이 커버하는 구간은 1번부터 4번, 그리고 9번부터 45번까지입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1071회차와 1072회차의 당첨번호들이 겹치는 구간이 거의 없다 보니 여기 5번부터 8번까지 딱 4개의 숫자만 선택되지 못하고 제외되었습니다. 다음은 최근 30회차 적중률 트렌드입니다. 3주간 하락세 후에 1071회차의 적중률 급락을 보였습니다. 적중률이 한 번에 크게 하락한 만큼 1073회차에 다시 급상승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073회차에 대한 필터링 결과를 이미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1차 필터링에서 3개의 숫자가 제외되었습니다. 다음은 2차 필터링 결과로 선택된 37개의 선택수입니다. 비교적 전체적으로 골고루 제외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3차 필터링 결과 25개의 선택 추천수입니다. 1073회차에는 30번대에서 가장 많은 숫자들이 제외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오는 1073회차는 6월의 마지막 추첨이 되겠습니다. 벌써 2023년도 반년이나 지났다는 게 실감나지 않는데요. 올해 상반기 내에 1등 꼭 한번 해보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은 이번 1073회차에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